중국에서 애새 키우느라고 그것도 불법 체류자로 혼자 몸도 숨기 힘든데
제가 8살, 10살, 12살인 거 데리고
출발했는데.
출발해가지고 중국에 와서 얼마나 진짜 하는 게 이게 예, 7년 동안 이게 나라 없는 서름이구나 하는 걸 새삼스럽게 느꼈어요, 진짜.
한 7년이 있었네요, 그러면은. 느꼈죠. 그쵸. 중국에 있었을 때는 뭐 집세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신분이 탄로나면 안 되니까 여기저기 또 돌아다니면서 살았을 텐데 대한민국 와가지고 집 받았을 때는 좀 생각이 남달랐겠어요. 애 셋 데리고 키우면서.
중국에 있을 때처럼 쫓겨다닐 일이 없고 북한에 잡혀갈 일이 없잖아요. 마음이 안정적이잖아요.
그렇죠.
우리한테는 너무나도 그게 보금자리였지요, 그게.
보금자리죠. 네, 보금자리죠.
예.
아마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집을 안 줬으면은 저도 가끔 그렇게 생각해요. 과연 대한민국 오긴 왔다만 어디에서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아마 많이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많이 생각하는 게가 저희는 이렇게 와서 그래도 집을 주가지고 흔히 말하면 궁뎅이라도 들이밀고 안전하게 앉아 있을 수, 살 수 있다는 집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그게 다 비하게 되면 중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와서 다 하나부터 열까지 그 자립자도 해서 벌어갖고 가는 거 보게 되면 정말 내가 어떨 적에는 진짜 우리는 복 받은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
음. 자기가 해결해야 되니까. 음, 음. 그럼요. 복 받은 거죠.
예.
처음에 중국에 딱 넘어왔을 때 연길까지 1차적으로 들어가는 게 저는 목표였어요.
예.
근데 1차적으로 연길까지 성공해서 자꾸 북송되다가 들어갔을 때 막상 도착하니까 이제부터 난 어디를 가야 되지? 이게 엄청나게 걱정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나는 오늘 밤에 어디서 자야 되지?
네.
이 걱정이 생기는 거예요. 먹는 거는 돈 좀 벌어가지고 길거리에서 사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자는 거 해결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집도 해결해주고 또 정착 잘할 수 있게끔 정착금도 주고 하니까.
그렇죠. 저희로서는 진짜 어마어마한 뭐, 예, 혜택이죠, 그게.
그렇죠. 혜택이죠, 혜택.
솔직히 뭐 애들 데리고 와서 기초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끔 기초생활수급자로 뭐 처음에는 그렇게 조직적으로 다 인도를 해주시는 게가 얼마나 그게 고맙고 뭐 죽을 때까지 감사해야 될 일이죠, 그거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애들도 학교를 와서는 다 보냈겠어요. 중국에서 못 보내는데.
중국에서 못 보낸 것 걔도 한 놈은 검정고시로 떼고, 예, 한 놈은 또 한꿈학교로 떼고, 걔 막내는 하도 어려가지고 걔도 초등학교부터 다시 붙여가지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중학교는 검정고시로 떼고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다 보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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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이고, 진짜 큰일 하셨습니다. 대한민국 오셔서. 중국에 살았다면은 학교도 못 보내고 글도 모를 뻔했는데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와가지고 이렇게 학교 다 다니고 해서 너무 좋았겠어요.
아, 못 보냈죠. 당연히 못 보냈죠. 아유, 부모로 생겨가지고 애들 공부를 못하고 글 모르는 것만큼 그게 속상한 게 어디 있겠어요.
음. 아, 속상하죠. 그럼요. 예. 세상을 무지하게 살아가는데.
그게 다, 네,
언니는 그러면 그때 당시에 무슨 일을 하셨어요?
청소일도 하고 그다음에는 조금 더 대한민국에 알아야 되겠으니까 제가 마트 쪽으로 갔어요.
아. 음. 아, 마트에서 일하셨어요?
하나로, 예, 하나로 마트에서 일을 했는데
하나로 마트? 아, 아니, 억양 때문에 좀 힘들었을 텐데. <laughs> 어.
그래가지고 면접 보는데 좀 힘들었어요. 이게
아니, 면접이 아니라 손님들하고도 응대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사투리를 세게 쓰시는 것 같은데.
얼마나 웃기는 일이냐게 되면 면접을 딱 보러 갔는데 제가 억양이 좀 있잖아요.
예. 어, 어. 음.
저는 어디 가서나 숨기지는 않아요. 저 북한에서 왔다, 언제 얼마 됐다, 예, 시켜주시면 열심히 제가 하는 걸로 보답하겠습니다 하니까 다음날부터 내일부터 출근하라고 온 거예요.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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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그렇지.
얼마나 그 감사하고 또, 예, 감사했는지.
하나로마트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장장님 너무너무 지금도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사투리를 아직까지도 쓰시는 언니를 받아서 채용해서 직원으로 쓰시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겠습니까?
진짜. 예. <laughs> 야, 네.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투리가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사투리가 각 지역마다 다 다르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 사투리가 창피한 거 아니거든요. 이것도 문화유산인데 우리 북한 사람들은 북한에서 왔다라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투리를 창피하게 생각하는 거지 사투리 자체가 창피한 건 아니거든요.
참,
물건이 너무 많은 거에서 너무 신기하진 않았어요.
그렇죠.
음, 음.
엄청 놀랐죠. 왜냐하게 되면 우리 북한에서는 볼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
뭐 상점이라고 가봤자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연필 꽁다리도 없어요.
솔직히 뭐 된장 하나, 뭐 간장 하나도 아무것도 없었죠.
그러네. 네.
예, 제가 또 마트에 취직하면서 정말 대한민국에 물건이 많구나.
어. 아, 그쵸.
못 보던 물건, 외국 물건, 뭐, 그것도 마트에서 일하려고 보니까 이거는 수입이고 이건 국산이고 뭐 다 알아야 되고,
어, 그렇죠. 그렇지. 왜 국산을 딱 표기를 하는지, 왜 수입을 표기를 해야 되는지, 유통기간 다 되어 있지.
예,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진짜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쵸. 북한에서 유통기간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예, 아이고 참 뭐
<laughs> 그냥 맡아보고 쉬지 않아 먹고 쉬어도 먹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고 저는 쉬어도 먹었어요. 왜냐하게 되면 둘째로 설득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1년 식량 다 도둑 맞췄어요.
그니까. 음, 음. 아이고, 나는 세상에.
그래가지고 시집에서 본가집에 내려와가지고, 본가에 내려와가지고 엄마가 그때 옥수수빵하고 옥수수빵을 사서 지고 올라가게 되면 한 30일 올라가게 되면 거기 햇빛에 새어요.
응, 응, 응.
그러면 그거 쏟아 입고 다시 먹다 보니까 우리 둘째가 아직도 비들비들해요.
아, 어떡하니.
10달 동안 감자하고 그 신빵만 먹었어요.
음.
그게 이제 지금도 둘째가 아프다고 하게 되면 조금 미안한 게 너무 임신 때 너무 못 먹어가지고 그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아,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진짜.
그러면 또 마트에서도 일을 하시다가, 아이, 또 자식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나 봐요.
<laughs>
그쵸.
진짜 그 생각만 하게 되면 진짜 지금도 셋 다 데리고 와서도 울 때가 많아요, 진짜.
음, 음, 음. 그렇지.
예.
여기서는 이렇게 먹을 게 흔해서 유통기간 지나면 다 버려버리는 그 음식들을 보면은.
<laughs> 다 버리고, 예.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 며느리는 와가지고 내 냉장고에 유통기한 지난 게 있으면 다 버려버려, 다 버려버려.
응. 음.
이게 그 상표 안 뜬 거 돼서 아직 터지지 않은 거 돼서 괜찮다 이러면, 네, 어머니 이런 거 드시지 마세요.
음. 그렇지. 나도 먹어요.
왜 유통기한이 있겠어요? 아니, 우리 대한민국 너무 먹는 게 풍부해가지고 유통기한이 너무 짧어.
음.
내가 어떨 적엔 그래요.
맞는 말씀이에요. 유통기간 좀 지나고 먹어도 저도 탈이 없더라고요.
네.
아무튼 저희는 이제 못 먹고 살아봤기 때문에 먹는 거 버린 것만큼만은 정말 아깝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저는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래요.
예, 밥 한 술 이렇게 남아서 말라 비틀어져도 다양하게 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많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얼마나 재료도 많아.
누룽지 해서 먹어도 되고, 그거 애들이 버리라 하게 되면 야, 나달 버리면 천벌 받아.
아. 아.
예? 저는 지금도 애들 보고 그런 말은 자주로 써요.
아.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엄마 이러고 소리가 깨치고 이것들이 진짜 막 뭐라고 해놓게 되면, 예.
<laughs> 아, 이놈의 자식들은 그냥 북한에 한 번씩 갖다 서 그냥 체험을 확 시켜야지 정신들 나나. <laughs>
지금도 제가 엄마가 북한에서 너희들 데리고 온 게 잘했니 잘못했니?
응.
엄마 잘한 거지, 잘한 거지.
어, 어.
일단은 군대 10년 13년 안 갔다 온 게 어디 안 해 지금.
아, 맞아. 어, 맞는 말이지.
<laughs> 막 그리고 뭐라 하게 되니 엄마 그거는 인정해.
아, 그러면 또 이제 마트 일도 하시다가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마트 일을 한 3년 5개월 정도 하다가 마트도 좀 이렇게 인원 조정금에 들어가면서 80 정도 받던 마트인데 한 50, 60 정도 내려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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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그거 막 가지고는 내가 일을 못 그 애들 먹여 못 살리니까 다른 데를 가겠다 해서 마트에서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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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와서 그 다음에 좀 더 또 제 생각에는 좀 더 또 나은 데를 진출해 버리려고 백화점으로 면접을 봤어요, 제가.
음. 어머, 세상에 백화점 진출까지 가셨어요?
예, 예, 제가 백화점으로 면접을 예.
그쵸. 마트에서 조금 갈고 닦고 하는 경험이 있었으니까.
또 어느, 예, 그렇죠. 예.
어.
그래서 백화점으로 딱 면접을 갔는데 저는 좀 대한민국에 와서 운은 따라줬던 것 같아요. 또 백화점 면접 갔는데 거기서 또 오케이 해가지고 저는 어디 가서나 면접 보면서 북한 사람이란 거 안 숨기거든요.
아. 아, 뭘 숨겨요?
예, 이 나이에 왜 숨겨요 그걸?
네. 음,
그래가지고 그걸 숨기고 들어가서 정정궁궁 해 사느니 아사리 오픈해가지고 되면 되고 말면 말고 그런 식으로 저는 예, 바로 오픈을 해버렸어요.
음, 음, 음. 되면 되고 말면 말고. 모르면은 가르쳐 주십시오.
예.
<laughs>
우리 사람들이 많이 그걸 좀 숨기더라고요.
네, 그쵸.
이게 그 델리코너에서 음식을 하는 데를 들어갔는데 거기서부터 이렇게 많은 걸 배웠어요.
예. 음. 음. 아, 백화점에서.
예, 예, 많은 걸 배웠어요. 그게 얇은 피를 가지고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뭐 양상추 단호박 이렇게 나서 배달 말아주는 거 있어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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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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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레페라고. 그걸 배웠어요.
아, 베트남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예, 이렇게 얇은 피를 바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예, 그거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맛있더라.
진짜 하는 게라. 또 건강 챙기시는 분들은 많이 먹었어요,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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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거기서 또 한 6년을 일하다가 제가 갑상선 암이 와가지고 그만두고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아, 아이고야.
그래서 갑상선 암 수술을 하고 또 한 3년 동안은 수술한 후유증이 있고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 되고 하니까 장시간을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점심시간이면 3시간짜리 그릇 씻는 알바를 아마 인천 시내는 다 돌았어요, 제가.
음, 음. 야, 그리고 설거지하는 거.
예, 설거지하는 거.
그 제일 힘든 일인데.
그러면서 예, 그래도 시간이 짧지 않아요.
음, 음.
저는 장시간은 못 하겠더라고요.
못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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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도 후유증이 남아있고 하니까. 그렇게 어느 정도 회복이 되니까 또 백화점의 언니들이 전화 온 거예요. 야, 영희 아니 어느 정도 괜찮으면 여기 케밥 코너가 들어왔는데 케밥 사장이가 말 사람이 없어서 응?
음, 음.
네가 조금씩 알바할 수 있겠니? 하고서 전화가 들어와서 그래서 제가 케밥을 했어요.
아,
케밥을 하다가 케밥 코너를 제가 인수를 받았어요. 2천만 원에 제가 인수를 받았어요.
아. 결국에는 백화점에 일하러 가셔서 거기서 모든 게 연결이 돼가지고 지금의 브리또가 아, 그럼 브리또만 얼마나 하셨어요?
그렇다. 지금의 브리또가 나오게 된 거예요. 지금 브리또만 11년 했어요, 지금.
<gasps> 보니까 지난번에 그 어떤 방송에도 출연을 하셨죠.
네.
예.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그리고 되게 양을 많이 넣어서 통통하게 싸서 주시더라고요.
저는 이게 애들 대상하는 데라 대학교 앞에만 이게 브리또가 있어요.
어. 아.
예, 그래서 대학생들이라 한창 먹을 때잖아요.
아하.
먹어도 먹어도 애들은 뒤돌아서서 왜 또 꽃배기를 먹는 애들이라 어떻게 양을 줄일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 어. 음.
또 저도 자식 셋이라 그게 애들도 부모한테서 받아서 쓰는 소비잖아요.
아. 아. 음. 그렇죠. 맞아.
그러니까 저도 좀 더 짠하고 지금 물가가 자꾸 올라가서 조금씩 올리는 것도 얼마나 마음 아픈지 모르겠어요, 진짜.
어. 어. 아이고 세상에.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믿어야 본전이겠지. 이게 장사꾼은 남으니까 장사를 하겠지.
음.
내가 좀 덜 벌더라도 예, 푸짐하게 애들이 인맥을 잃어 안 버리면 그게가 돈 버는 거다.
그렇죠. 푸짐하게. 그러니까 언니는 아이 셋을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 심정을, 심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거예요. 그냥 넉넉히 많이 배부르게. 예, 그래가지고 아마 그 양도 좀 많은 것 같은데.
예, 양이가 좀 많아요.
와, 굉장히 크더라고요.
예, 방송이란 보고 그 주민분들이 와 오셔가지고 다 못 드셔요.
어. 어.
반도 못 드셔요, 그걸.
<gasps> 아, 그러면 아, 그러니까 너무 크더라고.
뭔 양이 이렇게 많은가 하고. 예, 뭔 양이.
지역은 어디세요, 그러면은?
제 지역구는 지금 제가 세종시, 예, 세종에 조치원 우비가 있어요.
음. 아, 세종에. 어. 아.
조치원 우비 거기가 고대 캠퍼스하고 홍익대 캠퍼스가 들어와 있어요.
음. 아. 아.
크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거기에서 홍익대 후문에서 장사를 하고 있어요.
아. 아.
5년, 6년째 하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아무튼 간에. 그 브리또 안에 내용물이 뭐 뭐 들어가는지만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유.
일단은 또띠아를 펴고 거기에 체다치즈가 한 장을 반을 잘라서 딱 이렇게 양쪽으로 넣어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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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넣어놓고 그다음에 양배추가 바로바로 그때그때 슬라이스 한 것 양배추가 들어가고 소스가 들어가고 밥이 들어가요.
음. 음. 음.
밥을 양념을 맛있게 해서 밥이 들어가요.
음. 아, 맛있겠다.
예, 그러면 거기에 뭐 닭고기로 선택했냐 소고기로 선택했냐 해가지고 고기가 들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나가는 거죠.
정말 맛있겠어요. 혹시 배달도 되세요?
예, 제 배달도 다 해드려요.
아, 배달도 돼요?
예.
일일 배달이에요? 어떻게 주문은?
아, 주문은 저희가 유선으로 받으려면 써야 되고 또 말도 잘 알아 못 듣고 하니까 핸드폰으로 배달 문자를 다 보내주세요.
아, 응.
그러면 그걸 핸드폰에 문자가 찍히게 되면 그걸로
아. 그럼 배달이 오늘 주문했으면은 내일 들어가요?
아니요.
그럼.
바로바로 즉시 15분, 20분 안에 들어가요.
아, 그러면은 동네 배달이네.
동네 학교니까 학교 애들 대상이니까 고대하고 홍대하고.
아. 나는 또 전국구 배달을 하시는 줄 알았어.
<laughs> 전국 배달은 얼려야 되고 냉동해야 되고 냉동식품은 또 녹이면 또 맛이 변하고 해서 제가 안 해드립니다.
아, 안 되고. 아, 동네에만.
예. 브리또 드시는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세련된 분들이시죠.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저는 좋아해요. 저도 세련적이나 봐.
<laughs> 제가 오늘 아침에 좀 일찍 아니면 말아가지고 얼려고 생각을 했는데, 예.
<laughs> 어. 아, 아, <laughs> 에, 너무 일찍 오셔가지고 워낙 이게 부지런한 분이시라서 또 그리고 가게 문을 여는 시간이셔서 오늘 또 저희 유미카에 일찍 방문해 주셨습니다.
네. 예. <laughs>
우리 이영희 대표님께서 하시는 브리또, 요거는 세종에 아까 무슨 구?
홍대 후문에 있습니다.
홍대 후문에 그쪽 근처에서 사시는 분들이라면은 언제든지 가서 한번 맛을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양도 이따만큼 크고 맛도 굉장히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아, 이게 전국 배달 같았으면은 우리 유미카 구독자님들께서 정말 많이 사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배달이 전국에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은 주소를 짱 띄어서 <laughs> 예, 여기다 딱 띄워 드릴 테니까 꼭 기억해 주셨다가 그 근처에서 사시거나 또 그 근처 지나가시는 분들이랑 언제든지 꼭 한번 맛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꽃배달도 유미카 꽃배달 꼭 기억해 주세요. <laughs> 아, 그리고 중고차가 필요하신 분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유미카 방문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